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유쾌한 반란의 상임이사 겸 사무국장 박세아라고 합니다.
이도윤 프로젝트 매니저입니다.
프로젝트 매니저 서문국희입니다.
챠챠챠 프로젝트 매니저 고정우라고 합니다. 챠챠챠 프로젝트는 청년들의, 청춘들의 하고 싶은 일을 찾는 시도를 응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실패와 성공의 이분법적인 사고가 아닌 시도 자체를 응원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지원자들한테 프로그램을 소개하면서 모래판이라는 용어를 썼는데요. 넘어지는 거, 부딪히는 거 걱정 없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그런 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 저희 챠챠챠 프로그램입니다. 도전하고 부딪히다 보면은, 그리고 경험을 쌓다 보면은 더 많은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기가 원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하고 싶은 일이 아닐까. 그러니까 해야 하는 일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은 나의 그 뭔가 원함? 나의 흥미? 나의 동기? 그게 조금 더 강한? 그게 하고 싶은 일이 아닐까.
지금 당장 뭘 하고 싶냐고 하면 챠챠챠 프로젝트를 잘 끝내는 일?
저희 법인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희 매니저들과 함께 조금 더 큰 반향을 일으키는 그런 사단법인이 되고 싶은 게 저희가 지금 하고 싶은 일입니다.
제가 이제 작년에 챠챠챠 1기 중간 간담회를 이제 참여를 하면서 이제 친구들이 진행 상황을 얘기하는 걸 볼 때 엄청 멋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몇 개월 동안 그렇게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거를 도전하는 모습이 그때 너무 멋있어서 올해 2기 참가자분들께 더 큰 기대가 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중에서도 실패를 해도 괜찮고 꼭 성과를 내지 않아도 이 프로젝트를 인정해주는 그런 사업은 잘 없으니까 이 프로그램에서 많은 걸 경험하고 도전하고 실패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많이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지원서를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굉장히 스스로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절실하게 한번 마음을 먹게 된 거니까 비록 1단계 통과를 하지 못했더라도 뭔가를 하려고 마음 먹었던 그 마음가짐을 좀 기억을 하고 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아, 내가 실패하면 어떻게 될까? 실패하면 이거는 나의 인생의 실패로 남을 거야. 근데 이것을 성공과 실패로 나눈 것이 아닌 시도 자체를 통해서 그들이 얻어간 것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면서 그 활동들이 얼마나 의미 있는 활동이었는지 좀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